재성이 월지인 분들은 연애에 있어서 친하치 같은 게 문제가 되기가 쉬워요. 오늘은 자기 사주를 기준으로 보는 연애 꿀팁을 가르쳐 드릴 건데, 이건 뭘로 보냐? 본인 사주 중에서 월지만 보면 돼요. 월지가 뭐예요? 막 물어보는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들 있잖아. 그러면은 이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만세력 보는 법 저희 유튜브 컨텐츠에 있거든요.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쉬우니까 그냥 가볍게 한번 훑어보고 입력해보면 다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그 정도는 봐야 뭐 사주를 보는 거지, 이게 안 되면 돈 주고 보셔야 돼요. 자, 만세력을 보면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사주 팔자라고 했었을 때 사주, 연주, 월주, 일주, 시주 해서 사주고, 여기 안에 각각 두 글자씩 총 8글자가 들어가서 팔자, 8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월지라는 건 우리가 12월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월지인 부분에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12가지 월이 들어가요. 우리가 자기 월지를 다시 봅시다. 자기 만세력을 켜면 월지 위치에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중에 한 글자가 있을 거고, 그 위에 뭐 비견 뭐 이런 식으로 육신을 나타내는 글자가 하나 있을 거예요. 내 월지가 인신사해 중에 하나다 하고 하면 이걸 주목을 하셔야 돼요. 인신사해 같은 경우는 생지라고 해서 두 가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인월이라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 육신을 보셔야 되는 거고, 일간 기준으로 갑목 병화가 투간한 경우나 갑목 병화가 뭐 운에서 온 경우 갑병이라고 뭐 써 있을 거예요, 자기 사주에. 그러면은 이거에 해당하는 육신 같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신월 같은 경우도 임수경금, 자기 월지 육신 포함해서 임수경금에 해당되는 거 같이 보셔야 되고, 사월 같은 경우도 월지 육신의 경금병화 같이 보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뭐냐면 내가 만약에 월지가 4월이다 그러면 월지에는 육신을 하나 봐야 되는 거죠. 뭐야? 상관. 그러면 내가 상관에 대한 부분을 하나 봐야 돼요. 근데 저희는 이번 육신에서 5가지로 나눌 거니까 식상에서 그 상이 상관이에요. 근데 만약에 월지에 있는 육신도 봐야 되지만 4월 같은 경우는 자기 사주에 경금, 병화가 있으면 그거에 대한 육신도 보라는 거죠. 그러면 경금을 봤으면 경금이 정관이잖아요. 정관도 같이 봐야 된다. 다음 자오묘유월. 자기 월지가 자월, 오월, 묘월, 유월이면 쉬워요. 얘네는 왕지라고 해서 그냥 월지만 봐도 돼요. 월지가 자오묘유면 뭐 여기에 뭐 식신이 써 있었다 그러면 식상월 영상만 보시면 돼요. 그거 보고 구독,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진술충미, 진월, 술월, 축월, 미월, 이거는 고지 아니면 묘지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건 몰라도 되고, 월지의 진술, 충미에서 봐야 될 거는 뭐냐면, 진월 같은 경우는 월지 육신인 거 하나 보고 일간 기준으로 을목 계수에 해당하는 육신 봐야 돼. 술월이면은 똑같이 밑에는 육신 보고 신금정화 보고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되는 거죠. 특정 육신이 왕하다는 건 그 육신의 영향을 많이 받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 기준에서 보는 거는 그 성향이 강한 거, 그다음에 월 기준이 아니라 다른 게 나간 것들은 그 영향을 받는 거라고 이해를 일단 하시면 돼요. 물론 디테일하게 보실 거면 개인 사주 구조를 보고 어떤 게 더 왕한지를 본다던가 이런 거는 일단 무조건 초보 수준이 아닌 거니까 우리는 초보 기준에서 쉽게 쉽게 대체로 기준 잡는 그 월지를 중심으로 보라는 거예요. 요약 정리하자면 월지를 보자. 개인 사주에 따라서는 참고할 글자가 여러 개 있을 수 있다. 요까지. 자, 연애특강, 꼬시는 필살기, 3교시 재성편, 월지 정재편재, 뭐 아까 말했었던 육신 정재편재 보셔야 되는 분들 볼게요. 재성이 만약에 월을 지배하고 있다, 즉 재왕한 분들은 표현 방식이 너무 솔직하고 직선적인 경향이 있어요. 내가 널 중요하게 여기는 만큼 나를 중요하게 생각해달라, 그렇게 대해달라, 이런 걸 표현하는 거고, 그게 마음이든지 물질이든지 내가 주는 만큼 받고 싶다는 건데, 이거는 본인이 많이 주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돌려받을 수 있는가, 물질이든 마음이든 쉽지는 않다, 돌려받는 게. 예를 들어 내가 재성이 왕하다 그러면은 내가 키보드를 5개를 사서 남아, 그 중에 하나를 줘야지 이거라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키보드를 5개를 샀는데 남아서 준 거야. 이걸 막 수빈이한테, 수빈아 가질래? 이 키보드가 성능이 되게 좋고 뭐 이게 체리 청축이고 뭐 이게 되게 좋은 거야. 근데 이 수빈 입장에서는 뭐 멀쩡한 키보드 준다고 하니까 달라고는 하겠지. 근데 수빈 입장에서는 이 키보드를 막 바래온 게 아니라고. 그래서 막 엄청 고맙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키보드는 아니야. 근데 받는 건 고맙게 받죠. 근데 이걸로 그 사람이 반할까? 막 설렐까? 그러지는 않겠지. 근데 재성인 입장에서는, 아, 내가 걔한테 키보드도 주고 했는데 뭐 저번에 코스트코 다녀오면서 손세정제 1+1 해갖고 하나 더 주고 그랬었는데 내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포인트가 아니죠. 선물에 임팩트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사람한테 선물이든 마음이든 말이든 친절이든 총량을 따지면 많이 주긴 줬어요.
근데 효율이 되게 떨어져. 그러니까 그 사람이 평생 동안 바래왔던 딱 하나의 립스틱을 줘서 마음을 얻는 게 낫지. 재성들은 뭔 짓을 하냐면 뭐 선크림 조금, 핸드크림 조금, 뭐 바디크림 조금, 휴족 시간 뭐 조금, 뭐 이거 조금, 이거를 그 기획 세트처럼 줘요, 개념이. 그러니까 보통 뭔가 임팩트가 있으려면 그 사람이 엄청 갖고 싶어하는 그거를 딱 립스틱 같은 거 하나를 그냥 툭 이렇게 흔드는 게 나은 거야, 차라리. 근데 그런 임팩트 있는 흔들고 하는 기술이 안 되는 게 재성입니다. 근데 재성 자체가 실속도 추구하고 합리적이기도 하는 성향이라서 되게 좋아요. 근데 제왕한 분들은 이 관계를 통해서 자기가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기저에 깔려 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보다 더 지적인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 사람이 나를 더 나은 길로 인도해 줄 수 있지는 않을까? 이런 방식으로 자기보다 조금 나은 부분에 꽂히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요. 그게 실속이 있다는 거야. 합리적이라는 거고. 근데 그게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딱 임팩트 있게 뭐 이런 거에는 대단히 약해. 그래서 짜잘짜잘한 거를 많이 주는 편이에요. 마음도 포함이에요. 또 한 가지, 주는 게 익숙한 사람들은 받는 걸 익숙하게 여기는 사람들한테 끌리는 거잖아. 받는 게 익숙한 사람들은 주는 걸 익숙하게 여기는 사람들한테 끌리는 거고요. 재성이 월을 지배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받는 게 익숙한 분들한테 끌리겠지. 많이 표현하고 주는 게 익숙해서 잘 못 숨기는 분들이 재성이에요, 개념이. 근데 차이가 있어. 아까 식상들은 뭐냐면 자기가 너무 솔직하니까 자기가 거지인 거를 뭐 주머니 까 뒤집어서 자랑을 하는 거야, 개념이. 내가 통장에 돈 이만큼 없어 막 이러면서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우리 스태프처럼 막 이렇게 카톡으로 막 나 망했음 크크크 어떡해 이런 거가 상관이야. 근데 재성들은 이거지. 형 나 로또 됐다? 그러면 오 당연히 한턱 쏴 이럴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식상들은 망할 부분을 오픈하는 거야. 재성들은 내가 잘 된 걸 오픈하는 거야. 나누고 싶은 거. 내가 좋은 부분을 드러내고 싶어 하고 내가 나쁜 부분을 엄청 숨기려고 하는 게 재성 특징이에요. 재성 영향을 특히 많이 받는 분들은 자기가 관심이 있는 만큼 표현하고 주려고 해갖고 마음이 들키기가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식상도 마음 들키기 쉬워, 재성도 마음 들키기 쉬워. 그래서 식상생재야. 재성들이 툭툭 줘요. 근데 만약에 뭐 편재다 그러면은 기프티콘 같은 걸 좀 쏜다던가 과시하는 마음 같은 게 좀 들어갈 수 있다. 정재면은 생활 밀접한 거를 주려고 해요. 아니면 뭐 자기가 썼던 거나 포장만 뜯은 건데 뭐 쓸만한 걸 주는 거. 근데 이러면 남녀 불문하고 좀 이용당하기가 쉽겠죠. 왜냐면 자기 마음 들키기가 쉽잖아요. 자기가 표현을 했잖아, 행동으로. 근데 문제는 재성이라는 특성 자체가 손절을 정말 못해요. 손절이 쉽지가 않아.
상대방 또는 상대방 환경에 내가 지나치게 얽혀서 잘 못 빠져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헤어져야 돼. 근데 얘랑 같이 적금 든 것도 있고, 뭐 얘 여동생, 얘네 집 강아지, 뭐 인스타 계정, 마팔도 됐고, 넷플릭스도 같이 쓰고, 아이허브도 남친 계정이랑 같이 포인트 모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 생활 밀접이야. 그래서 같이 직구한 비타민이 얘네 집으로 온다는데 헤어진 다음 받으러 갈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일단 비타민 받고 헤어져야지, 이런 거야. 그래서 재성이 이런 실생활적인 거에 엮여있기 때문에 뭐를 뭐 손절하거나 깨지거나 이런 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재성이라는 건 현재를 의미해. 그래서 재성이 발달하면 되게 실속 있고 좋아요, 사람이. 하지만 관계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상대랑 일상에 대한 공유가 너무 많다. 시간, 공간을 다 너무 많이 공유해요. 재성이 월지인 분들은 연애에 있어서 지나친 이런 솔직함 같은 게 문제가 되기가 쉬워요. 한 가지를 보고 저돌적으로 달려드는 것만 생각한다는 것도 문제고, 그렇게 주고받는 관계가 되기 어려워진다는 거, 주기만 하고 받지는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돌적이고 솔직하다 보니까 give and take가 어려운데, 재성 입장에서는 지가 모든 걸 다 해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give and take를 바라기도 하고 자기가 베푼 만큼 더 받기를 희망하기도 해요. 이렇게 투자하면 언젠간 이만큼 돌아오지 않을까? 응, 아니야. 안 돌아와요. 그러니까 바라지 마시고 스스로 정한 적정선을 그은 다음에 그 안에서 적당히 주셔야 돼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월지가 정재나 편재다 그러면은 먼저 준 다음에 받을 기대는 하지 말고 받은 만큼 그 이상으로 돌려주라는 거예요. 먼저 주지 마세요. 허락하지도 마세요. 내 공간에 쉽게 들어오도록 하지도 마세요. 상대가 내 집에서 쉴 수 있게 쉽게 놀러 오게도 하지 마세요. 딱 상대가 준 만큼, 자기가 허락한 만큼의 약간 플러스 알파해서 더 보태서 돌려주는 개념이에요. 약간만 보태라고 했는데 막 1+1에 배송비 무료에 사은품에 샘플 증정하고 쿠폰 주고 이런 걸 하지 마세요. 상대방한테. 상대방이 하나 줬다고 내가 그걸 막 더 주려고 하지 마세요. 이 재성이라는 건 항상 자기가 선을 넘기 때문에 스스로 이 기준을 잘 세우셔야 돼요. 밀당하는 그 공간에서만 행동하면 이용당하지 않고 주고받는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왕들 파이팅 하시고 퍼주지 마세요. 적당히 하자. 적정선 안에서만 주고받자. 꼭 기억하세요. 옛말에 과다한 선의는 의심하라고 했어요. 자, 여기까지 월지로 알려드리는 연애 꿀팁이었습니다. 본인 월지를 볼 때는 꿀팁일 거고, 관심 있는 분의 생일을 대충 아신다면 뭐 공략법으로, 그러니까 공략법이라기보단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아는 방식으로 참고할 수도 있겠죠.
더 구체적인 공략법은 뭐 기회가 되면 찍을 수도 있고, 이 연애 특강류가 좀 인기가 많으면 생각을 해볼게요. 친구들 사주도 참고하면서 연애 스타일이 어떤지 임상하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나름 잘 맞을 만한 거 위주로 소개해드리지만 사주 구조마다 집중해서 볼 부분이 당연히 달라지고요. 참고할 글자가 말씀드린 것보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디까지나 초보를 위한 단식이니까 디테일을 알기는 어려운 거 아시죠? 저는 이걸로만 상담하지도 않고 하니까 그냥 재미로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안 맞는다고 저한테 너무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인간은 우연에 의존하는 존재가 아니라 운을 살아가면서 무수한 선택을 통해서 살아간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것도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각자 사랑에 빠지기로 선택한 거라고 봐요. 이왕 선택하는 거 모두 스마트하게 좋은 연애를 합시다. 본의 아니게 팩폭한 부분도 있는데 그런 약점을 알아야 똑똑하게 연애를 할 수 있다는 거니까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팁을 잘 활용해서 연애 상담이 줄어들었으면 좋겠고요. 그 상담 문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바쁘고, 아무튼 그 오늘 주제를 생각하면서 하루 종일 반복해서 들은 노래가 있는데 저작권 문제상 영상에서 들려드릴 수는 없고, 저는 이거 만들면서 이 노래를 계속 들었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간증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항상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영상 반응이 좋으면 다음 시리즈를 만드는 거니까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수업 끝.